안녕하세요, 인생주얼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다이아몬드를 어떻게 구매하는지 하나하나 고르는 모습을 공유해 드릴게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작업 자체가 저희 인생주얼리에서 구매하는 모든 다이아몬드들을 이렇게 구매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접하시는 다이아몬드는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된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요번에 구매하시는 저희 구독자분의 다이아몬드는 정해져 있어요. 0.6캐럿 E컬러 SI2 다이아몬드를 구매하실 예정이십니다. 미리 사전에 쭉 다이아몬드들을 골라놨는데 중량을 딱 정해놓으니까 223개의 스톤밖에 고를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0.6캐럿, 0.61캐럿만 제가 골라놨고요. 제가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좀 설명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0.6캐럿 E컬러 SI2 다이아몬드인데, 이 다이아몬드를 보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죠. 여러분들의 다이아몬드를 고를 때는 직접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보면서 다이아몬드를 고릅니다. 굉장히 작아요. 0.6캐럿 해봤자 뭐 5.6mm의 직경이고, 실제 보시는 이 다이아몬드는 매우 작습니다. 새끼 손톱보다 더 작아요. 이렇게 확대해서 내포물을 볼 때는 아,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보시는 이 정도의 SI2 등급 굉장히 빛이 좋다 라고 기준을 잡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처음에 다이아몬드를 보실 때는 이런 내포물의 상태를 집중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보다 보면 물론 내포물도 중요하지만 내포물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반사되는 빛이구나 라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SI2만 돼도 나쁜 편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고 기준을 잡고 보시면 돼요. 감정서를 보면 0.6캐럿 E컬러 SI2인데 제가 이건 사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형광 반응이 미디움 블루이기 때문입니다. 형광 반응에 대해서 제가 오늘 이야기를 하면 끝도 없거든요. 너무 기니까 제가 형광 반응에 대해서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거 하나만 기억해 주십시오. 세상의 모든 다이아몬드는 형광 반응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GI 감정서에만 왜 형광 반응이 있으면 엄청 좋지 않은 것처럼 이야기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고요. 그래서 이 친구는 아쉽게도 스톤은 좋으나 형광 반응이 있기 때문에 제가 요거는 패스를 하고요. 그 다음 스톤을 한번 볼게요. 요 다음 스톤, 아, 요것도 진짜 맑네요. 맑아. 아, 이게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저 20년 동안 다이아몬드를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사람 입장에서 와, 얘는 굉장히 맑은 스톤입니다. 요 다음 스톤을 한번 볼게요. 아, 요 친구는 여러분들이 딱 봤을 때는 굉장히 내포물도 없고 깨끗한 SI2라고 생각하시죠? 내포물이 진짜 없어요. 그리고 감정서를 보면 E컬러 SI2 0.6캐럿 조건 맞죠? Triple excellent cut이고 형광 반응도 없어요. 그런데 조금 전에 봤던, 제가 이렇게 체크했던 요 친구랑 비교했을 때 뭔가 조금 다른 게 느껴지실 겁니다. 다른 게 느껴지세요?
네, 그렇죠. 이 친구는 뿌옇지 않고요. 이 친구는 뿌연 스톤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구매하면 안 되는 다이아몬드입니다. 요건 패스하고 제가 하나를 구매해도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이 친구는 굉장히 맑은 다이아몬드는 맞아요. 사실 요 black inclusion 요 정도만 있어도 여러분들 맨눈으로 절대 볼 수 없어요. 보이시죠? 새끼손톱보다 작아요. 근데 이거를 지금 화면처럼 확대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내포물은 맨눈으로 절대 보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거를 하나하나 체크를 해서 더 좋은 다이아몬드를 구매하기 위해서 이런 노력을 하는 거고요. 이 친구 굉장히 맑은 거예요. 이거에 비하면 맑은 거 맞죠? 다음 스톤 하나하나 다 보고 구매합니다. 좋은 거 좋지 않은 거를 제대로 구분을 해서 사야 돼요. 그런데 자, 여기서 faint나 medium blue 있죠? 요런 친구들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예산이 GIA 감정서보다 조금 낮게 생각하고 계셨는데 나는 GIA 감정서를 구매하고 싶다 그러면 이런 faint blue나 medium blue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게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고 방해받지 않고 집중을 해야 되는 시간입니다. 이 친구는 여러분이 딱 봤을 때 굉장히 좋아 보이죠? 또 함정이 있습니다. 여기에 요거랑 비교해보세요. 이렇게 다르죠? 그렇다면 얘는 뭘까요? 예, 맞습니다. 밀키한 스톤이에요. 이게 뿌연 스톤이에요. 자, 감정서를 보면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정보가 없습니다. 이게 뿌연지 안 뿌연지 알 수 있는 정보가 없어요. 오로지 이 종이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다이아몬드를 구매하신다면 옳지 않은 판단이 될 수 있어요. 제가 모든 분들께 이 다이아몬드 같은 이런 정보를 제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하지만 저는 다이아몬드를 살 때 미리 이런 것들을 다 필터링을 하고 20년 동안 다이아몬드를 전문적으로 수입을 하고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미리 다 사전에 체크를 하고 제 실수를 줄이고 줄입니다. 사실 실수는 이제는 안 합니다. 저도 1년차, 2년차, 3년차 어설플 때 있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그런 실수하면 초보 중에 초보죠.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정도 밀키한 스톤도 막상 세팅을 해놓으면 이게 밀키한 건지 좋은 건지 좋지 않은 건지 구분할 수가 없어요. 오로지 깨끗한 SI2다라고 구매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항상 주의하셔야 되는 게 차라리 이런 내포물이 있는 스톤이 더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패스. 아, 이 친구 딱 보자마자 이상하지 않아요? 얘는 그나마 조금 덜 밀키한데 이 친구는 알아볼 수 있을 정도의 밀키한 스톤입니다. 요거는 패스. 다음 스톤 한번 보겠습니다. 지루한 작업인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골라드려야 제 마음이 편합니다. 다음 스톤, 아, 요거 깨끗하고 좋네요. 요 뿌연 것과 요 친구 뿌연 것과 완전히 차이나게 맑은 빛의 스톤이에요. 요건 어때요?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요 친구는 어떻습니까?
이제는 조금 구분이 되나요? 이 친구와 이 친구. 당연히 얘도 빨리 패스. <laughs> 빨리 패스. 자, 다음 스톤 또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얘도 뿌연 애예요. 여러분들 내포물에 집중하시면 안 됩니다. 차라리 이렇게 명확하게 내포물이 있는 애들이 더 맑게 빛나요. 이런 10배 확대경으로 눈에 딱 봤을 때 내포물이 있다 하는 스톤들이 더 맑은 스톤들입니다. 와, 요거는 요거랑 비교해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이것도 뿌연 SI2 등급입니다. 감정서 보시면 0.6캐럿 E컬러 SI2 triple excellent cut인데 형광 반응 없죠. 뿌연 빛의 SI2 등급입니다. 이거 패스. 이런 영상이 재미있어야 되는데 이런 영상은 지루하고 재미가 없습니다. 또 다음 스톤 보겠습니다. 0.61캐럿 E컬러 SI2. 아, 딱 정말 이런 애들을 실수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스톤입니다. 딱 봤을 때 내포물 깨끗한 SI2네 뿌연 겁니다. 아, 이런 거를 구분할 줄 알아야 되는데 갈 길이 멀어요. 야, 이거 영상 이러다가 뭐 밤새겠네 그러지 마시고요. 저도 좀 빠르게 진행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SI2 등급 구매하시면서 말씀드렸듯이 내 눈에 띄는 내포물이 있는 애들이 더 맑습니다. 자, 다음 스톤 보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지루하시죠? 아, 시간 오래 걸려요. 스톤 하나만 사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저는 스톤을 살 때 별도의 시간을 투자해서 한 개를 사든 10개를 사든 두세 시간 집중해서 다이아몬드를 삽니다. 아, 제가 중간에 좀 이렇게 건너뛰고 <laughs> 너무 지루하실까봐 여러분들한테 물건을 판매하기 전에는 제 물건을 사는 거잖아요. 제가 몇백만 원 주고 제가 물건을 수입하는 건데 여러분들한테 판매하기 전에 제가 갖고 있는 제 물건을 사면서 돈 더 주고 이거 삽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다이아몬드를 의뢰하실 때는 뿌연 스톤 사전에 제거가 된다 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제가 다이아몬드를 구매하는 과정에 대해서 보여드리긴 했는데, 제가 이렇게 끝까지 작업을 하려면 너무 오래 걸리고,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께 모든 다이아몬드를 이렇게 하나하나 보여드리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안심하셔도 괜찮은 게 맑게 빛나는 SI2 등급들을 구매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다이아몬드가 가장 빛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인생주얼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